안녕하세요. 박다육입니다. 어, 지금은 저녁이라서 밤이라서 이 촬영이 어떻게 이쁘게 될랑가 모르겠습니다. 이 지금 수연이랑 당인이 너무 물이 예쁘게 들어서 이렇게 또 밤에 한번 찍어봅니다. 너무 예뻤어요. 그죠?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네요. 그냥 색감을 예쁘게 그냥 한번 봐주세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를 꼬집기 놨더니 이렇게 자구를 많이 늘리갖고 아주 이쁘네요. 너무 이뻤어요. 혼자 볼 수가 없어요. 같이 여러분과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수연 이 아이는 너무 착한 것 같아요. 처음에 올 때는 진짜 행, 행편이 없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니까 너무너무 착하네요. 여기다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쁘죠? 여기도 꼬집기 했고요. 수연은 꼬집기 하면 이렇게 자구가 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, 이렇게 나온답니다. 꼬집기는 잎장을, 위에 잎장을 손톱으로 뜯어내는 걸 보고 꼬집기를 합니다. 이쁘죠? 너무 이쁘죠? 이래서 수연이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음. 지금 수연이 가격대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렇게 수연도 한번 키워볼만 하네요.
너무 이쁘죠? 그리고 저희 집 당인이 지금 불이 났어요. 너무너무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쁘죠? 이렇게 당인도 물이 들었고요. 아주 빨간 색감으로 너무 이쁘네요. 이쁘죠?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. 이 프리티, 콩분에 있는 프리티도 이렇게 물 들고, 네. 이 아이도 아주 물이 들고요. 이쁘죠? 콩분에서도 짱짱하게 이래 잘 큰답니다. 이제 수형들이 잡아가고요. 콩분에서 이쁘죠? 라일락도 이렇게 이쁘고요. 자리 잡아서 이래 수형이 만들어서 이래 건강하게 반짝반짝하니 잘 큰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아이들도 지금 물이 들어서 너무 이뻐요. 오팔리나 이 아이도 지금 물이 빨갛게 들어서 너무 이쁘죠? 아이들 물 주다가 너무 이뻐서 혼자 보기엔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. 예쁘게 그냥 보세요. 그리고 이 아이들도 이래 합시해놓은 아이들도 너무너무 이래 이꼬지해서 아이 잎도 안 떨어졌네요. 이렇게 예쁘게 짱짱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. 너무 이쁘죠? 물도 들어가면서. 저기 오팔리나 이꼬지한 아이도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합식이 돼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이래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좋은 밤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번 눌러주세요.